청정지역에 있는 정남향 활용성 좋은 땅입니다. 숲을 활용한 육 차 산업 숲야영장 추천드려요. 건축 가능합니다. 시가 삼억에서 이십일억짜리로 이 땅의 공시가는 일억이고 낙찰가는 일억 제한드립니다. 낙찰가 일억 제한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 그리고 구만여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지역경제 활성도 대비 가성비, 면적 대비 가성비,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를 바탕으로 이 땅은 낙찰가 일억 제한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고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네, 사건 번호, 주소 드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지역 어디냐 집원 달라 하지 마세요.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맙시다. 드리지 않아요. 수억, 십억, 수십억, 백억 넘게 싸게 낙찰 받으려고 경매 공매하시는 거죠. 오천 예산 가지고 이억 낙찰, 일억 예산 가지고 팔억 낙찰, 이억 예산 가지고 감정가 십오억대 낙찰 가능하잖아요. 양평에 백이십사억 구천짜리 낙찰 십사억 칠천, 백십억 넘게 떨어졌죠. 이 땅 시가 천억이 넘습니다. 백만 평 넘는 땅으로 낙찰 미남 낙찰 미남 반복되어졌던 땅인데 경매공매 분석 제대로 하셔야죠. 예, 하자 없는 물건만 추천드립니다. 방송하는 물건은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하자 없는 물건만 방송하고 있습니다. 용문 육억짜리 일억 천 낙찰, 가평에 이십일억 구천짜리 삼억 칠천오백 낙찰, 용인에 삼십이억짜리 십억 낙, 십이억 낙찰, 포천에 팔십팔억짜리 십이만 평 삼십억 낙찰, 이렇게 금액이 클수록 어마어마하게 떨어집니다. 경매공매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는 거죠? 예, 돈 벌게 해드립니다. 그런 정보 값 지불하고 도움 받으십시오. 영상 매일 밤 일곱 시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 되셔서 내가 일 년 가입비 내고 가입을 해도 마땅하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그때 신중하게 영상 열 개 이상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시는 분들만 문자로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영상 충분히 보시고 내가 일 년 가입비 내고 가입을 해도 마땅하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그때 신중하게 문자로 질문해 주세요. 지역은 전국 다 찾아달라 가능합니다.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여러 지역 찾아달라 다 가능합니다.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땅입니다. 이 땅의 가장 큰 자산은 소나무입니다. 오조 오천팔백오십칠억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아파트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에 납품되는 소나무 조경수 가격은 사십 센티미터 찌들먹 이천에서 삼천, 지금 두 배 이상 올라서 사천에서 육천만 원 합니다. 그럼 지름 일 센티미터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 브랜드 아파트 소나무 조경수 납품 가격이에요. 조경은 법정 의무로 아파트 공사비에 이에서 삼 퍼센트 들어가고요. 고양시 일산의 자이아파트 소나무 값만 오백억 투입 분양 완판했습니다. 전국 소나무 분포이고요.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따로 팔 수 있죠. 예, 그거 증류하면 아주 귀한 약재로 쓰입니다. 이 땅에 소나무 <coughs> 오조 오천팔백오십칠억 있습니다. 예, 저 앞에 보이는 땅 전체예요. 가운데 아늑한 큰 땅입니다. 예, 가운데 분지처럼 아늑한 큰 땅이에요. 여기는 천 미터가 넘는 산봉우리입니다. 이게 천백 미터가 넘는 산봉우리예요. 그 산의 능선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마을을 감싸고 있죠. 예, 여기 넓은 마을이 형성이 되어져 있잖아요. 사람 살기 아주 좋은, 따, 좋은 지역입니다. 향은 남향 땅이에요. 예, 향은 남향 땅입니다.
이쪽이 남향입니다. 능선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 볼 때 이렇게 생겼어요. 땅이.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 남향, 여기는 먹고 사는데 문제없는 전답, 오래전서부터 자연취락지구 마을이 형성되어져 있는 사람 살기 좋은 곳이에요. 나라 땅 지적상 포장도로에서 물건지까지 팔십오 미터, 나라 땅 구거 개척하면 건축도 가능한 개발 활용하기 좋은 땅입니다. 정남향입니다. 환경등급은 일 등급이라 요 일 등급을 해결해야 개발 가능하고요. 요 아래 이 등급과 삼 등급 먼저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땅이 크기 때문에 요 아래 땅도 일 년에 한 번에 개발할 수 없는 큰 땅이에요. 네, 가로 육백사십일 미터, 세로 육백칠십팔 미터입니다. 공시가 일억 사백칠십이만 팔백구십육 원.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 일억 원 비싸게 됐고요. 시가는 일억 팔천에서 이십일억 이천 시가 땅입니다. 평균 경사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예, 무난하죠. 삼십 도 이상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여기 붉은빛 한 절반 정도 돼 보이죠. 예, 이 땅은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이라 산지전용호가 완화되기 때문에 이십오 도의 경사 오 도 추가 삼십 도까지 굉장한 거죠. 임목은 백오십이, 백팔십까지, 표고는 오십이, 육십까지 산지전용호가 완화되는 특례지역에 있는 땅이라 삼십 도까지 개발허가 나오고 그러면 오십일 점 이 퍼센트 개발 가능한 아주 좋은 땅이죠. 일반적으로 임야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개발허가 나오는데 절반이 넘잖아요. 산사태 등급은 사 등급 육십, 무너질 염려 없고요. 강수량은 천에서 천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조금 적게 오고, 먹는 거 백, 비우명 백 관정 필요하겠습니다. 아, 예, 요거 아닙니다.
천사백에서 천오백, 예, 강우량 많이 오는 지역이라 요 가운데 골짜기 둔봉 만들어 놓고 물 관리하면 작물 재배용은 충분하게 소화가 되겠습니다. 땅은 삼십 센티미터 땅의 두께, 사양토, 건조하고 단단한 정도는 중간이고, 소나무 팔십오 점 구팔 퍼센트 숲으로 소나무 조경수 오조 사천칠백십칠억, 솔잎 천백사십억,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구천백오십칠만 원, 활엽수 육십이억, 그래서 숲의 가치는 오조 오천구백십구억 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고도 여기입니다. 이백삼십칠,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오백육십칠, 고도차 삼백이십삼 미터, 칠백칠십오 미터에 사십일 점 육칠, 예, 저거는 차 못 올라옵니다. 여기 중간에 삼백구십칠, 분지처럼 여기 거기까지 사백이십구 미터에 삼십칠 점 이구, 예, 이 정도 무난하죠. 그 부분이 한 요 정도 됩니다. 삼백팔십구, 삼백구십사, 사백사, 삼백구십칠, 사백구십사까지 땅 모양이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가운데 요 아늑한 부분, 여기 활용성 아주 좋은 여기 그 부분이 여기입니다. 땅 길이를 보면 서남쪽 칠백구십사 미터, 동쪽 칠백팔십사, 서쪽 칠백일, 북쪽 이백사십육, 땅의 둘레 이천오백이십팔 미터입니다. 수배양장 먼저 작게 오픈해 보시고 개발허가 오십일 점 이 퍼센트 기준으로 천이백칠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요. 그러면 연매출 팔백구십삼억이 되고 그 매출 근거는 요거 보시고요. 물 순환시키시면 시냇물 흐르는 수배양장 가능하겠습니다. 처음에 작게 시작해 보시고 늘리십시오.
체험숲 전체 활용 가능하고 방목은 요런 데 좋겠어요. 가운데 분지처럼. 산분장 기념목 전체 다 가능하, 가능하겠습니다. 전망대는 요런 능선 날등에 요런 데 하시면 좋겠고, 이 땅 낙찰받고 하실 수 있는 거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활용하자, 최선의 활용만. 림순화, 자연을 대하는 제 철학적 가치가 반영된 단어이고요. 어, 이 땅은 남향이라 태양광 일부 해도 되겠습니다. 땅은 아주 큰 땅이에요. 태양광 투자비, 대출 참조하시고요. 보조금 한 삼십 퍼센트 기본으로 주니까 친환경 에너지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에너지 고속도로 깐다 그러니까 친환경 에너지 사업은 좋은 미래 사업입니다. 캠핑교회 가능하고요. 나무 은행 가능하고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습니다. 땅 낙찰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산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인 기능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임업직불제법에 따라서 정치기후 환경 카페 가능하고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땅 낙찰받고 숲 가꾼 후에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입니다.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오래 살잖아요. 예, 나무 기념일, 기념목 나무로 분양할 수 있고 수목장 나무 분양할 수 있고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원하시면 다 대행해 드립니다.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삼분장 땅 분양 가능하고요. 자연장 골분 법이 삼분장이고 수목장 나무 분양 가능하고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땅과 나무 따로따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다 도움드려요. 오늘 땅 큽니다. 땅 커요. 백세 넘게 살만한 자연조건 있는 지역 땅입니다. 이 땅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소나무 오조 오천팔백오십칠억 있는 대대손손 소나무 조경수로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누리실 수 있는 숲 경영, 숲 육 차 산업, 숲 야영장 건축 가능한 좋은 땅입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